안녕하십니까. 나사렛대학교 입학처장을 맡고 있는 비생장학과 박광철 교수입니다. 저희 학교의 그 주요 대입 전형 주요 사항을 말씀드리겠는데요. 지금 화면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저희 학교를 한 단어로 이렇게 표시한다면 재활복지 특성화 대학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앞에 우리 같이 참여한 대학들에 비해서 규모가 아마 가장 작을 것입니다. 저희 학교의 학생은 지금 약 재학생이 6,000명 정도 재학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6,000명 중에 320명의 학생이 장애 학생입니다. 저희 학교의 가장 큰 특징은 저희 학교가 1954년 60년 전에 서울에서 시작했습니다. 60년 전에 이 청년 선교사님이 저희 대학을 이렇게 만드셨는데, 그때 포인트는 정말 최고의 리더를 키우는 그런 대학보다는 최고의 servant, 섬김을 하는 사람을 그렇게 만드는 그런 대학을 지향을 해왔습니다. 지난 60년 동안 이러한 그런 섬김의 자세로 그동안 교육을 시켜와서 지금은 국내에서 유일하게 재활복지 특성화 분야로 작년에 인정을 받았습니다. 국내 많은 대학들이 이렇게 보건 관련 학과가 있는데, 저희 학교에서는 이러한 보건 관련 학과와 이렇게 연동할 수 있는 그런 특수교육이나 국내에서 하나밖에 없는 그러한 여러 학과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점자 문헌정보학과 아니면 또 수화통역학과, 유니버설 디자인학과 뭐 이런 학과들은 전국의 유일한 그런 학과들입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어떻게 하면 이 6,000명 학생 중에서 320명 학생을 어떻게 나머지 6,000명이 도울 수 있는가, 그것을 배우는 그러한 4년간 학창시절이 되겠습니다. 지금 이 화면에 보시는 이 건물은 지금 저희들이 오엔스 국제관이라고 하는데, 국내 유일의 이렇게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생활하는 캠퍼스로 무장애 건물, 배리어 프리, 그러니까 장애물이 없는, 그러니까 어떤 장애를 가진 학생도 어떤 강의실이든 어떤 연구실이든 액세스, 접근이 가능한 그러한 시설로 인정을 받았습니다. 저희 학교 이 캠퍼스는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 천안의 가장 중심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변에 이제 아파트촌으로 이렇게 둘러싸여 있는데요. 그런 관계로 아마 가장 교통이 편리한 그런 대학, 우리 지금 동일한 그런 대학군 중에서는 가장 그 교통이 편리한 대학 중에 하나라고 하겠습니다.
두 번째, 우리 대학의 특징은 글로벌 특성화 대학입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60년 전에 미국인 선교사에 의해서 지금 대학을 만들었는데요. 저희 대학의 이름은 Korea Nazarene University입니다. 그러니까 전 세계에는 53개의 나사렛 대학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한국에 있다 그래서 Korea Nazarene University입니다. 그래서 지금 전 세계에 53개 캠퍼스가 퍼져 있는데요. 저희 대학의 국제화는 바로 이러한 나사렛 네트워크를 이용해서 전 세계로 우리 학교 학생들을 보내는 데 포인트가 있다고 하겠습니다. 특별히 저희 대학에서 지금 교환학생 제도를 운영하고 있는데 다른 대학에서 대부분 이렇게 교환학생 선발되기 위해서는 토익 점수 약 800점에서 900점 정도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저희 대학에서는 약 650점 정도의 토익 점수만 있으면 미국 8개 나사렛 대학에서 1년간 교환학생으로 지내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화면에 보시는 것은 이제 중국 비즈니스 학과가 한국에서는 3년, 미국에서는 1년 공부하는 이런 프로그램 화면이고요. 그 다음에 학기 중에 여러 가지 글로벌 체험 프로그램이 있는데 그 수업을 들으면서 방학 중에는 현지를 보내는 그러한 체험학습 프로그램이 있게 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보이시는 이 화면이 저희 쌍용 나사렛대 역입니다. 여기서 이 정문에서 나와서 바로 계단을 1분 정도 걸어 올라가면 바로 저희 캠퍼스가 되겠습니다. 지금 KTX로 서울역에서 KTX 천안 아산역으로 오시면 바로 한 정거장, 전철로 한 정거장이 저희 학교 쌍용 나사렛대역이 되겠습니다. 이제부터 이제 2015년에 나사렛대학교의 입시에 특별히 달라지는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저희 학교는 특별 전형을 간소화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작년까지만 해도 여러 종류의 그 전형을 실시하였으나 올해는 KNU 인재 추천자 전형으로 간소화하였고요. 학생부 반영 방법을 우수 교과목 상위 5개 과목씩 15개 교과목을 반영했는데 이제 그 공정성 문제 이런 것을 저희들이 바로잡기 위해서 전체 과목으로 확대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면접 비중을 30%로 확대하여 여러분 그 선생님들이 작성하시는 학생부의 비교과 영역을 제대로 반영하는 그러한 제도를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전형 일정은 타 대학과 거의 비슷한데요. 저희들이 이 면접고사를 10월 18일로 할 것은 천안 아산 지역의 나머지 대학들과 저희들이 조율을 하여 될 수 있으면 그러한 면접이 어떤 겹쳐서 지원을 못하는 그러한 경우를 막기 위해서 서로 조율하여 실시하고 있습니다. 정시에서는 1월 8일 이렇게 실시하고요.
이제 반영 비율 말씀드리면 거의 모든 전형은 학생부가 70 그리고 면접이 30%입니다. 그러니까 대부분의 전형에서 학생부를 70하고 면접을 30% 하는데 저희들은 추천서나 자기소개서를 받지 않습니다. 그래서 면접 당일날 저희 면접관들이 학교, 고등학교 선생님들이 쓰신 그러한 비교과 활동 영역을 확인하는 그러한 면접 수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심층 면접이 아니고 저희 학교의 면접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 결국에 저희 학교의 창학 정신을 이해하느냐입니다. 결국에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는 베스트 학생을 뽑아서 대한민국 최고의 그러한 학생으로 만드는 것보다는 정말 제가 비행정학과에 속해 있는데 저희 학과에 보통 3등급에서 4등급 학생이 옵니다. 그런데 제가 졸업할 때 꿈은 그 학생들이 우리나라에서 최소한 2등급 학생은 돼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입니다. 예를 들어서 저희 학과에 지금 겸임교수로 계시는 분이 대성그룹의 전성희 이사라는 분이 있는데 전성희 이사는 지금 연세가 73입니다. 그 대한민국 최고령 현직 비서입니다. 그런데 그분이 겸임 교수로 오셔서 이제 저희 학과에서 매번 매월 이렇게 특강을 하시는데 그 중에 한 명씩 뽑아서 전성희 장학금이라는 걸 수여합니다. 그래서 그 학생이 비록 고등학교에서는 3등급, 4등급 했지만 지금 그분이 뽑은 그 학생은 현재 대성그룹의 사장 비서로 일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처럼 저희 학교의 모토는 최고의 학생을 만들어가는 과정에 있다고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입니다. 정시에 있어도 마찬가지로 수능의 비율을 70으로 하고 면접 비율을 30%로 하는 일반 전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예체능 계열은 실기를 굉장히 중요시하고 있습니다. 수능 최저 적용에 말씀드리면 저희 학교에서는 가능하면 이 수능 최저 적용을 피하려고 하였습니다. 다만 여기 화면에 보여지는 이 보건 관련 학과들 교수님께서 최소한 이 정도의 그 성적은 이렇게 수능에서 거두었으면 좋겠다. 저희들이 사실 굉장히 이 학과 교수님들과 이 negotiation을 많이 했습니다만 학과 교수님들께서 이 정도 학생들은 선발을 해주길 바란다. 이 중에서 주목할 것은 장애 학생 전형이 있습니다. 저희들이 장애 학생 전형으로 올해 205명을 뽑는데 올해는 저희들이 특별히 고등학교 선생님들께 부탁드리는 것은 전국에 있는 이 장애 학생들 중에 우수한 학생들, 성적이 우수한 학생들에게 저희들이 아주 전폭적인 그 4년 장학금, 3년 장학금, 2년 장학금을 시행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학생들을 저희 학교에 보내주시면 지금 이런 그 특정 학과, 여기에 나온 수능 최저 적용하는 아닌 학생들은 다른 일반 학과에서는 수능 최저 상관없이도 그 고등학교 내신만으로 성적 우수 장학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 이제 학생부 반영 방법에 있어서는 1학년, 2학년, 3학년의 반영 방법이 다른데요. 1학년 때는 20, 2학년 때는 30, 3학년 때는 50인데 여러분들 그 재학생들이 벌써 3학년 중간고사를 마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학생들이 기말고사가 한 번 남았는데 그 기말고사만으로도 전체 25%를 차지하니까 얼마든지 나사렛대학교에 지원하는데 아직도 큰 문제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수능 성적 반영 방법 및 면접 구술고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수능에서는 국영수 중에 우수 2개 영역을 선택하고 사탐, 과탐, 직탐 중에서 1개 영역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AB형 선택 시, B형 선택 시 수시 모집의 경우는 4등급일 경우 3등급으로 상향 조정하고요. 정시 모집인 경우 취득 점수의 10%의 가산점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면접 구술고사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그 심층 면접이 아니고 결국에 helping leader, 결국에 남을 돕는 그러한 수용성이 되어 있느냐. 그것은 저희 학교에 기숙사가 있는데요. 지금 말씀드리는 것처럼 타대학처럼 저희 학교에 6,000명 재학생 중에 1,300명이 현재 기숙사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기숙사가 타 대학과의 차이점은 자립통합생활관이라는 이름으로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4인 1실 기숙사인 경우에 4인 실에 한 명은 반드시 장애 학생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나머지 3명의 학생이 한 명의 장애 학생을 돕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들 대학에 존재하는 동안 제가 지금 나사렛대학교에 근무한 지가 약 10년 되는데 온갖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온갖 유형의 장애 학생이 저희 학교에 존재합니다. 대학 4년을 다니면서 얼마나 이러한 남을 돕는 자세가 되어 있는가가 바로 면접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저희 학교의 주요 입시 특징을 말씀드리면 무엇보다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전형 유형을 단순화하였고 그 다음에 학생부 성적을 70% 반영하였는데요. 978명, 저희 학교 모집 정원의 77%를 수시에 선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장 잠재력 있는 학생 선발을 위해서 면접으로 30%를 반영하고 있고 일부 보건계열 학과를 제외하고는 수능 최저학력을 적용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전 모집 단위에서 교차 지원이 가능합니다.
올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특별히 장애 학생에 대해서 성적 우수 장학금을 대폭 확대할 예정입니다. 정시에서는 수능 성적만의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서 면접 30%를 반영하고요. 정시 가군과 다군으로 분할 모집합니다. 전 모집단이 교차 지원 가능하고, 그리고 수능 비영 응시자에 대해서 10%의 가산점을 부여할 것입니다. 지금 모집인원 총괄표를 보고 계시는데 경영학부나 국제경영학부, 기독교학부처럼 이제 타 대학에 있는 이런 학과들도 있고요. 이제 저희 학교에만에 있는 그런 학과들이 여기 재활학부에 많이 있습니다. 수화통역과 같은 경우에 지금 전국의 그 유일한 그런 4년제 수화통역과로서 국가의 거의 모든 그런 수화통역사를 저희 학교에서 배출하고 있고, 올해는 특히 수화통역 박사학위를 수여하였습니다. 또 보시는 것은 재활자립학과인데요. 재활자립학과는 우리나라의 이 발달 장애 학생을 대상으로 유일하게 학위를 주는 그런 프로그램이 되겠습니다. 점자문헌 정보학과도 마찬가지로 전국에서 유일한 학과로서 특별히 문헌정보, 보통 그 도서관 사서를 양성하는 그러한 학과인데 스페셜티로 점자를 교육하고 있습니다. 제가 속한 비서행정학과와 아동학과가 있고요. 그 다음 특수교육학부가 있는데 이 특수교육학부는 전국에서 가장 높은 임용고시 합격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토이 유니버설 캐릭터 디자인 학부는 이 청각 장애 학생들을 특화해서 뽑고 있는 그런 과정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학교에도 IT 융합학부가 있고요. 그 다음에 보건계열의 간호학과, 물리치료학과, 응급구조학과, 임상병리학과가 있습니다. 저희 학교에 모쪼록 여러분 학교에 가장 좋은 학생, 그런 학생보다는 정말 저희 학교에 들어와서 꼭 들어올 때 꿈보다 저희 나사렛대학교를 졸업할 때 꿈이 더 큰 학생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